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라네. 뭐였지 이게? 아, 그냥 노는 세계야 이건. 나가고. 딱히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말할 게 없어요. 다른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 오늘 제주도 안 가서, 제주도 가서 학교 안 갑니다. 그래서 영상도 지금 다시 올리고요. 어젯밤에 풀 버전을 올려버렸더라고. 풀 버전 올려버렸더라고. 40분짜리를 올려야 하는데. 일단은 차차 나중에 컨텐츠는 나중에 생각해보고 승리를 5가지로 나눌 생각이야. 위더 승리, 엔더 드래곤 승리, 그 다음에 옵시디언 승리, 옵시디언 3세트 캐기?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두 개는 나중에 차차 알아서 하도록 할게요. 마인크래프트 하면 조회수 많이 안 낼 것 같아. 내가 제일 한심하게 여기는지 뭔 줄 알아, 여기는 게 뭔 줄 알아요? 마인크래프트 방송하는 거야. 다른 유명한 아프리카 BJ나 유튜버가 많은데 그걸 따라서 하는 다른 초등학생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자기 영상이 묻혀버리거든. 아무리 잘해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마인크래프트 방송을 하려는 사람들이 이상해. 이미 마인크래프트는 유명한 사람들한테 세계권이 넘어가 버렸어. 할 게 못 된다고. 정말 유명해지고 나서 그때 되면 해봐도 몰라. 하지만 짤짤이용으로 이렇게 가끔 하는 것도 괜찮을 거라 생각해요. 짤짤이로 이렇게 가끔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 어?
일단 흙 좀 캐러 가고요. 아, 돌 좀 캐고. 이렇게 캐는 법이 가장 빨라요. 계단식으로 파고 갈 필요가 없다고. 아, 요즘 많이 안 해서 뭐가 업데이트된지도 모르겠어. 올 철이네요. 철은 캐두면 좋겠죠? 와, 빨리빨리. 아, 졸아라. 나무를 캤는데 풀 뜯는 소리가 들려. 집 지을 곳 찾아봐야 하는데 아무 모드도 안 깔려 있어서 지형이 어떻게 돼 있는지도 몰라. 아, 사양 좀 낮출걸. 이 최고 사양이라서. 그래도 이 정도로 돌아가는 게 기적이죠. 조립형 컴퓨터라서 좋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아주 잘 돌아가게 돼 있어. 컴퓨터가 마인크래프트 하려고 산 거기 때문에. 좋았어요. 동굴을 찾았네. 이 나무만 캐고 들어가죠.
아, 진짜 놀라겠네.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귀찮은 게 석탄 캐기야. 하나를 발견하면 그 옆에 여러 개가 붙어있지 않아요. 아, 엔더맨 진짜 대박. 이 쑥을 고야해. 엔더맨이 나와서 공격할지도 몰라. 밝다 밝아. 봐, 석탄이 하나 발견하면 여러 군데에 다다다닥 붙어있어. 너무 귀찮아. 석탄이 많으면 되게 귀찮아요. 오메, 용암이야 이게 무슨. 응? 야야야, 칼이 없어. 짠! 좋았어. 이 신칸. 야, 은근히 깊은 곳으로 왔네 내가. 아니, 소리는 들리는데 애들이 없어. 아, 저기 있구나. 잠깐만. 좀비야, 나 칼 좀 만들게. 막대기 좀 만들게 먼저. 맨 처음에 좀비가 되게 무서웠거든. 아, 안녕. 이 벽을 넘어오지 못하는구나. 밑에 슬라임이 있나? 뭐 초록색. 아, 좀비가 두 마리가 있는 거구나. 뭐야 이게. 두 마리가 있는 게 맞았구나. 아, 무서운 소리. 야, 세 마리나 있어. 이 난이도가 몇이야 이거. 쉬움으로 합시다. 웬만해선 렉 걸려. 얘들아 좀. 좋아, 여기가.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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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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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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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리가 저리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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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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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일단 내려오긴 맞네요. 스켈레톤 나오나? 일단 여기는 다음에 오도록 하고. 위험한 곳인 것 같네요.
한국의 명품. 오메, 여기 돌이 있었네요. 철광석이. 이 근처에 없나? 하나만 있는 건가? 하나만 있는 거였군요. 뭐야 이거? 아, 석탄 캐려고 내가. 어디다 집을 짓지? 어디다 집을 짓지? 아, 잠만, 내 제어판을 이거 사람들이 들어오게 해놨어. 무슨. 작은 집을 하나 짓고 살자. 잠만, 나 집을 꼭 짓고 살아야 하나? 꼭 집을 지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그럼 여기를 일단 496, 314. 여기를 애들이 올 수도 있으니까 바리케이트로 만들자. 오늘은 여기서 좀 묵고 갑시다. 그렇다. 나는 바리케이트를 만들기 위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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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거미는 기어오를 수 있으니까 이쪽으로는 안 오겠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오기만 해봐. 이걸로 사타구를 날려버릴 거야. 검으로.
밖에서 차 소리가 들리네. 어기만 해봐. 난이도를 좀. 터치스크린 모드는 뭐야 이게? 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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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치? 안 되는데? 뭐 태블릿 PC 같은 데서 하는 건가? 뭐야 이건? 몸에 creeper가 있다는 사실을 생각지 못하고 있었어. 와라 폭발쟁이. 잠깐만, 어떻게 들어가나? 오케이. Hey yo man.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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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에이 씨발, 뭐야 이게. 오, 안돼 안돼 안돼. 오, 어떡할까? 두 creeper한테 납치당했어. 강간당했다고. 없는 줄 알고 간다. 이럴 줄 알았어, 내. 응? 나도 그럴 줄 알았다. 될 거야 이제. 아, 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바다로 가자. 오지마 이것들아. 어허, 이놈들. 없어, 없어, 돌이 없어. 저쪽까지 갈 수 있을 거라 보장은 없지만 가보자. 도망쳐야 산다. 자, 갑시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너 오지마. 오면 죽는다. 오면 죽어. 오지마. 좋았어. 신대륙을 한번 찾아보자. 신대륙을 개척하자. 오, 좋았어. 신대륙이 보여요. 저기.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저 섬은 이제 제 섬입니다. 뭐 하는 섬인지 몰라도 제 섬이에요. 좋았어. 독도구만 이거. 아, 아니네. 뭐야, 사막섬인가 이게? 일단 개척합시다. 이 얼마 없는 자원으로 개척해봅시다. 아, 흙이 있네. 그래도 다행이다. 흙이 있다는 점이 다행이야. 잠깐만요 여러분. 나 일단 이 위로 올라와서. 헐, 영상 올리던 거 말았나 내가? 일단 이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 오, 와, 쫄아라 이씨. 오, 잠만. 야야야야, 나 인벤토리 열었어. 인벤토리. 인벤 열었다고. 야야야야, 어딨냐 어딨냐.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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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아, 거미처럼 진짜 맞으면서 상대해야 하는 상대는 처음. 안녕. 야, 머리를 쳐도 얘는 안 죽냐?
아, 스켈레톤인데 얘만 따로 불러. 아, 야, 둘이서, 야, 셋이서 온다, 셋이서. 야, 셋이서 온다. 덤벼라, 이것들아. 덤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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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안 무서워. 아.